경찰들과 함께 우리 집에 온 거야.
에?
택시를 잡아서 집에 오는데 기사님이랑 언쟁이 있었던 거야.
응.
길을 다른 길로 가셔서 그거를 물어봤는데 굉장히 언짢은 거지.
응응응응. 써.
나한테 덤탱이를 씌우려고 하는 거냐.
음. 음.
나는 너희의 톨비를 줄여주려고 당연히 이쪽으로 와야 된다. 뭐 어쩌지 이러는데 사실 아니거든.
음.
그 기사님의 그 아집으로 우회해서 왔는데 싸움이 크게 번져서 기사님이 그거를 잊지 못하고
아. 음.
어머.
일요일 아침에 경찰들과 함께 우리 집에 온 거야.
어머. 에? 에?
에?
저 여자예요. <laughs> 아저씨가
아니 뭐를 신고할 건데 대체?
폭언, 신체적인 위협을 가하려고 했던 <laughs>
그냥 키가 클 뿐이란 말이에요.
맞아.
<laughs>
나였으면 그런 얘기 안 한다고.
기산 화도 안 냈거든.
블랙박스부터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사실 아저씨만 화냈어.
어어.
자기 얘기를 끝까지 들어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남편이 이제 참지 못하고 폭발을 해서 영어로 소리를 지른 거야.
아.
Just leave me alone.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아저씨가 거기서 지금 나한테 욕한 거 내가 못 알아들을 것 같아요.
아. 음.
잠깐 이리 와봐요. 아저씨 이제 그만하시고 제발 집에 가세요.
그 열받은 거야.
분함이 가시지가 않으신 거야.
<gasps> 어떡해.
어떻게 다음날까지 그러냐? 그 사람 참.
그러니까 대단하다.
남편도 계속 그런 얘기를 했었어. 이걸 도대체 어떻게 자기가 대처를 했어야 되니?
음.
한국의 정서로는 노인 공경은, 이거 장유유서 노인 공경은 무슨 상황이어도 좀 깔려 있어야 된다.
노인한테. <laughs> 음. 음.
얘기를 하고 있던 찰나에 아침에 경찰 아저씨들이랑 같이 오니까.
진짜.